오늘은 많이들 쓰시는 세 가지 간장, Kikkoman 자연양조 간장, 햇살담은 청정원 진간장, 산분해간장이 83% 섞인 몽고 혼합간장을 성분과 제조 방식 중심으로 비교해 보겠습니다. 특히 몸에 어떤 영향을 줄 수 있는지에 초점을 맞춰 살펴볼게요. 첫째, 일본산 Kikkoman 간장은 성분 표시에 물, 대두가 18%, 밀, 소금의 4가지 성분으로 아주 단순합니다. 인공향료, 색소, 보존료가 들어가지 않은 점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키코만은 전통적인 자연 양조 방식으로 만들어집니다. 콩과 밀을 누룩으로 발효시켜 수개월 이상 숙성하는 방식인데요. 이 과정에서 단백질이 천천히 분해되면서 감칠맛 성분이 자연스럽게 만들어집니다. 몸에 미치는 영향으로는 자연 발효 과정에서 생성된 아미노산과 유기산으로 첨가물이 없어 장기 섭취 시 부담이 비교적 적은 편이죠. 발효식품 특성상 소화 측면에서도 안정적인 편입니다. 다만 간장인 만큼 나트륨 함량은 높기 때문에 사용량 조절은 필요합니다. 정리하면 키코만은 자연양조의 가장 기본적인 형태로 성분이 단순하고 매일 사용하는 간장으로 무난한 선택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둘째, 햇살담은 청정원 간장은 성분 표시에 따르면 정제수, 천일염, 탈지대두, 소맥, 기타 과당, 주정, 감초 추출물, 효모 추출물, 햇살담은 간장 베이스, 감미료인 효소처리 스테비아, 종국 영양 강화제가 사용됐습니다. 기본 구조는 양조 간장이지만 맛의 균일성과 단맛을 위해 여러 보조 성분이 함께 들어가 있습니다. 제조 방식은 발효를 거친 간장을 베이스로 사용하되 단맛과 풍미를 일정하게 유지하기 위해 감초 추출물이나 감미 성분이 보완적으로 사용됩니다. 기본적인 발효 간장 구조는 유지하고 있네요. 단맛이 있어 요리 시 설탕 사용을 줄이는 게 좋겠고 감미 성분과 당류가 포함되어 있어 혈당 관리가 필요한 분들은 사용량을 조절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정리하면 햇살담은 청정원 진간장은 양조 간장을 기반으로 한 조정형 간장으로 가정식에 쓰기 편하고 대중적인 맛이며 다만 완전한 무첨가는 아니라고 하겠습니다. 셋째, 몽고 혼합간장은 성분 표시에 따르면 산분해간장 83%, 양조간장 17%로 정제수, 탈지대두, 천일염, 기타 과당, 소맥, 보존료인 파라옥시안식향산에틸과 감미료로 효소처리 스테비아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산분해간장 비율입니다. 산분해간장은 콩 단백질을 염산으로 빠르게 분해해 만드는 방식입니다. 발효 과정 없이 짧은 시간 안에 대량 생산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대신 자연 발효 과정에서 생성되는 성분은 거의 없습니다. 맛은 강하지만 구조적으로는 발효식품과 달라 보존료가 포함되어 있고 짠맛이 강해 나트륨 섭취가 늘어나기 쉽습니다. 정리하면 몽고 혼합간장은 산분해 간장이 주가된 제품으로 생산 효율은 좋지만 건강 측면에서는 완전 자연 발효 간장이 아니라는 점에서 주의가 필요한 간장이라고 하겠습니다. 간장은 색이나 브랜드보다 어떤 방식으로 만들어졌는지, 성분이 얼마나 단순한지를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맛의 차이보다 그 맛이 만들어지는 과정과 무슨 재료가 사용됐는지가 몸에는 더 큰 영향을 줄 수 있으니까요. 앞으로는 간장의 성분 표시를 꼭 확인하세요.